방송이 끝나면 다시 보기로 방송을 복귀하며 시청자들이 어떤 채팅을 쳤는지 <laughs> 본다고 한다. 이것까지 적어놓는다고 여기에? 혹시 블랙리스트가 있나요? 블랙리스트 없지. 대신 누가 언제 왔는지 알긴 함. 언제 왜 안 왔는지 언제 사라졌는지는 가끔 기억함. 그런 것까지 알지 말아라. 하지만 그래놓고 나타난단 말이지. 그럼 반갑단 말이지. 괜찮아요. 그거로 서운해하지 않아. 다 자기가 시간이 맞는 때 보낸 거지, 생방은.
회사라서 라디오 모드만 해요. 진짜로.
얼마나 눈치 보다가 보낸 거야, 저 치즈. 부장님이 딴 데 보는 틈 타서 샤샤샤샥 결제해가지고 <laughs> 화장실 가서 보내는 거임?
나 파피만 마.
그러니까 그렇게까지 채팅 막, 막 내가 본다고 해서 무리하게 안 쳐도 괜찮아. 편할 때 와서 쳐주면 또 내가 또 아유 오늘은 일 안 하는구만 하고 또 어? 어? 가져오면 잘린 거다. 나도 알지. 내가 방송하는 시간이요. 대체적으로 다들 자기 할 일이 있는 시간이라서 지금 저 사람 일하다가 채팅 한 번씩 치고 가는 거다 한 느껴지는 내게도 있어. 아니 아니 너네가 할 일이 없지 않 없다는 게 아니라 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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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마, 가지마, 가지마.